까미, 까미, 뛰어봐. 까미, 뛰어봐. 까미야, 왜 앉아만 있어? 빨리 움직여봐. 까미. 까미, 까미 달려. 까미. <laughs> 까미 겁먹었어? 낯설어? 어디?
토끼도 봐봐. 아롱아, 여기 봐.
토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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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끼.
토끼 여기 있네. 아롱아, 저기 있다. 토끼.
토끼. 이름이, 아, 뭐야, 이름이?
<laughs> 아롱이야.
아롱이?
얘 누구야, 아롱아? 아롱아, 쟤 누구야?
토끼 부끄러워서 숨어서.
아롱아. <laughs> 무서워? 엄마 안 와? 친구 봐봐, 여기 저기 봐봐.
<laughs>
얘는 누군가? 여기 봐봐. 토끼도 있네? 움직이질 않네. 겁나 봐봐.
토끼 겁먹었다. 오, 뛴다. 토끼. 까미. 야, 까미. 어, 까미. 까미. 용두공원이야. 너의 존재감을 보여줘. 까미, 옳지. 잘 간다. 까미, 잘 간다. 까미. 응. 까미. 내 집이야. 오늘부터 까미 집이 여기야. 여기 있어요. 수줍어요. 좀 무서운가 봐. 조금씩 움직이고 있어. 많이 안 움직이고.
여기 조금 안 좋잖아.
낯설어.
까미, 까미, 까미.
음.